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오늘도 앤트박 관심 종목들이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는데요. 윈하이텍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윈하이텍입니다. 윈하이텍이 오늘 4,950원 종가 마감을 했고요. 최대 상한가까지 다녀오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윈하이텍은 앤트박이 11월 2일날 이날 정확하게 말씀드리고 1차 매수가 2,900원 터치를 하고 나서 그때부터 계속적으로 상향 흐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큰 거래량이 들어오는 움직임이 나오고 나서 뭐 바로 갈 수도 있고 좀 눌러줬다 간다 뭐 이런 패턴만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결국에는 여기서 지지받고 올라가서 이 가격대 얼마죠? 지금 한 3,700원 정도 여기를 뚫어버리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요 자리가 중요한 자리였네요. 3,750원 정도. 그래서 올려버리고 눌러줬다가 지지받고 이렇게 상한가까지 가는 그런 움직임이 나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이제 들어가 계신 분, 2,900원대 들어가 계신 분들 거의 뭐 이제 100% 곧 다가오는데요. 지금 앞쪽 저항대가 조금 보여지기 때문에 여기서 저항을 맞고 꼬리를 달리는 움직임이 나왔다 보여지고요. 그리고 6,700원 뭐 이런 자리 위에까지 이런 흐름이 있어 보이는 그런 차트 흐름입니다. 그래서 지금 올린다 하면 충분히 10,000원까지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도 나올 수가 있으니까요. 잘 지켜보시면서 기준에 맞게 잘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광림인데요. 광림도 지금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지금. 그래서 이제 1850원 이쪽에서 제가 말씀드린 날 기준으로 다시 한번 올라가는 패턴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초에 말씀드린 날은 11월 18일 날 말씀드렸었는데 그때 여기서 말씀드리고 손절가를 이탈을 해서 다시 한번 잡는 패턴으로 해서 여기 올라왔었을 때 21선 부근 노려봐라 이렇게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거기서부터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이제 거의 뭐 300%, 200%에서 300% 사이 이제 달리는 움직임인데 충분히 지금 움직임에서 한 번쯤 여기까지 한 5,000원까지는 한번 터치해 줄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에서 움직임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지켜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상승 흐름이 워낙 가파르기 때문에 21선만 깨지는 움직임이 없다 하면 충분히 좋은 수익 줄 수 있는 그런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주요 자리에서 진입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 잘 지켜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캐스텍코리아인데요. 캐스텍코리아가 지금 단기적인 흐름에서 매우 좋은 흐름을 보여줬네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앤트박이 가장 좋아하는 패턴이죠. 이런 것들 4,000원 여기를 몸통으로 뚫어서 안착하는 봉, 4,260원을 안착하는 봉이 이렇게 나왔다. 정확하게. 그래서 차트 흐름도 매우 좋고 올릴 수 있는 자리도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 뚫어버리고 지금 이제 단기적인 흐름에서는 한 7,800원이나 7,900원 아니면 8,000원 정도까지 단기적인 흐름에서 여기 저항이 보여지지만요. 지금 뭐 진입 자리는 여기서 말씀드렸었죠. 앤트박은 10월 21일 요때 말씀드렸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에서 이제 잡을 수 있는 패턴도 있었고 짧게 짧게 드셔도 되고 그 다음에 길게 홀딩 하셔서 지금의 흐름에서 수익 어디서 청산할 건지 그런 것들 본인의 기준에 맞게 그렇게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거래량이 들어오는 이런 봉이 자꾸 터진다는 거는 좋은 흐름입니다. 세력들이 앞쪽 물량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매집을 해가고 물량 체크도 하는 움직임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온다, 이런 것들을 유심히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저점에 있고 어느 정도 수렴된 상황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잘 들어오는 패턴이 나온다 하면은 유심히 보시면서 앤트박 관심 종목 외에도 이런 차트를 만들고 있는 흐름이 있다, 그러면은 한번 눈여겨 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 종목은 젬백스 링크인데요. 젬백스 링크가 젬백스 링크네요. 링크가 좋은 종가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10월 8일 날 말씀드렸고요. 1300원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1300원 지지를 정확하게 받고 10월 달이니까 요때 말씀드리고 손절가 이탈 없었죠. 1100원이니까 이탈 없이 지지를 정확하게 받고 나서 움직임 나오다가 오늘 종가가 매우 좋게 마무리가 됐네요. 돌파를 해서 거래량도 살짝 들어오고, 그래서 뭐 여기서 이제 뚫어버리는 움직임이 어느 정도 이제 1,800원 정도 뚫어주는 봉이 나오면 훨씬 더 좋았는데 이런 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행히. 그래도 뭐 이렇게 가든지 아니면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으로 가든지 그런 패턴만 남아있다 보여지는 그런 차트 흐름이고요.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면 충분히 뭐 이런 자리까지 뭐 3,000원, 뭐 3,200원, 또는 4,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패턴이 충분히 나올 수 있고요. 이런 거래량이 엄청나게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위쪽 최고가까지도 한번 찔러줄 수 있는 그런 움직임도 나올 수 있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시간에 투자하는 게 항상 중요하다. 그래서 좋은 자리에 1차적으로 진입을 하시고 손절가 이탈만 없으면 홀딩을 해서 본인의 기준에 맞게 그렇게 수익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보성파워텍인데요. 보성파워텍도 결국에는 이제 계속적으로 올라가죠. 10월 28일 날 1850원에 말씀드렸습니다. 1850원 10월 8일 날 말씀드렸고요. 10월 8일 날 요때 말씀드렸네요. 요때 말씀드리고 바로 뭐 갔다가 다시 눌러주고 여기 지지 받고 1850원 정확하게 지지 받고 계속적인 흐름에 있다가 뭐 100% 넘는 수익 나왔다가 눌러주고 다시 한번 여기서 이제 다시 올라가려고 하는 패턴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성파워텍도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가려고 하는 패턴 만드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뭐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 대선 테마로 움직였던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이렇게 시동을 거는 게 아닐까. 그래서 이제 대선주들 위주로 한번 좀 둘러보시는 것도 꽤나 괜찮습니다. 지금 이제 타이밍이 어느 정도 갈 타이밍이 나왔기 때문에 대선주들도 한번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 애니플러스인데요. 애니플러스가 오늘 뭐 여기서 엄청난 흔들기가 나왔네요. 위아래로. 그래서 뭐 변동폭이 거의 뭐 30% 가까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위로 25%, 아래로 마이너스 4%까지 가는 그런 엄청난 변동폭이 나오는 움직임이었는데요. 지금 아무래도 뭐 신고가를 달리고 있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애니플러스도 2월 1일 날 요때 말씀드리고 이런 자리에서 진입하시고 지금 신고가로 달리고 있기 때문에 절반 정도는 우선 더 쉬어야 돼요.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은 지금 여기서 뭐 어느 정도 절반 정도 더 쉬고 이런 자리에서 한번 지켜보시면 편안하게 들고 가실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십니다. 그래서 뭐 항상 말씀드리면 욕심이라기보다는 원칙과 기준, 편안한 마음으로 매매가 되는지, 자기가 막 매매를 할 때 급등하는 종목 이런 데서 따라 들어간 매매가 아니라 이런 자리에서 편안하게 거래량 안 터질 때 차트 보면서 진입해서 슈팅 나올 때 어디서 청산할 건지 그런 타이밍을 잡으시는 연습을 하시고 습관이나 기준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욕심에 따라서 매매하시다가는 손실을 보기 쉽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 종목은 대성산업인데요. 대성산업이 이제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죠. 대성산업이 지금 보시면 오늘도 좋은 종가로 마무리가 됐어요. 5,940원, 6,000원도 한번 터치해주는 다시 한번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인 흐름에서 지금 여기 이제 7,000원대 이런 저항대가 있습니다. 7,000원대만 어떻게 뚫어주는지 그걸 잘 지켜보시면 되겠고요. 7,000원대를 잘 뚫어버리는 움직임이 나오면은 이 위에까지 충분히 한번 노리러 갈 수 있는 엄청난 큰 흐름을 만들 수 있는 차트 흐름을 만들어놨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대성산업도 지금 이제 거의 뭐 시세를 낸 적이 없죠. 상장 2010년도 상장 이후에 한 번도 시세를 낸 적이 없는 상황에서 한 4년 5년 동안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바닥에서 머물렀고 거기서 이제 올라가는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시면 괜찮은 차트 흐름이니까요. 잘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 이글루시큐리티입니다. 이글루시큐리티가 지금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네요. 2월 1일 날 이때 말씀드리고 바로 이틀 뒤에 상한가 가면서 50% 수익률 바로 챙길 수 있는 그런 패턴이었는데요. 뭐 결국에는 이런 부분 이제 21선 부분 지지가 나오면서 결국은 이렇게 움직이다 결국엔 갑니다. 그래서 더 위에 가격까지 가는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에서 수익권에서 청산을 할 건지 그런 것들은 이제 본인의 기준에 맞게 하시면 되겠고요. 뭐 여기서 이제 지금 좋은 거래량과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눌러주고 다시 한번 가려고 하는 패턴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신고가를 향해서 달려갈 수 있는 그런 차트 흐름을 만들고 있으니까요. 이글루 시큐리티도 잘 지켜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일네트웍스인데요. 한일네트웍스 이것도 지금 앤트박이 11월 27일 날 4,600원에 말씀드렸는데요. 좀 시간은 걸렸어요. 이것도 뭐 지금 이제 움직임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관련 테마이기 때문에 가상화폐 관련과 그 다음에 그 보안 테마 이렇게 같이 묶여 있는 테마긴 한데요. 지금 결국에는 이제 좋은 봉으로 지금 오늘 종가가 좋게 끝났어요. 몸통으로 꽉 채우는 6,200원 채우는 봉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인 흐름에서 이제 6,400원을 뚫어주는, 6,500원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오면 7,000원까지도 뭐 짧게 갈 수도 있는 단타도 나오고 스윙도 나오는 그런 자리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흐름에서 이제 시간에 투자하시면 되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뭐 다시 한번 제가 타점을 잡아드리긴 했었습니다. 1월 달부터 이런 자리에서 말씀드리고 뭐 일정 부분 수익은 나는 패턴이 나왔지만 결국에는 많이 갈 수 있는 차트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이거 어디까지 갈지는 뭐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워낙 변동성이 크고 흔들기가 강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인지해 두셔야 되고, 그런 가상화폐들이 엄청나게 이제 화끈하게 불장이 와서 이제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면 이제 한일네트웍스나 뭐 코인 관련 테마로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종목들도 잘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 잘 챙겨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원칙과 기준, 욕심 없이 매매를 하셔야 되고요. 항상 본인이 진입하는 자리에서 뭔가 이렇게 흥분되지 않고 편안한 마음으로 매매를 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 한번 지켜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손절가 이탈이 나왔을 때는 과감하게 손절을 치시고 올라오면 다시 잡는 그런 습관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습관 안 들이시고 한 종목에 올인하셨다가 손절가 이탈을 했는데도 또 손절 안 치시고 버티시다가는 큰 손해 볼 수도 있는 패턴을 만들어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안 좋은 습관 들이시고 계속적으로 그런 매매를 하다 보면 욕심에 눈이 멀어서 손실을 자꾸 복구시키려고 하는 그런 생각만 가득하기 때문에 뇌동매매로 이어지고 안 좋은 습관으로 계속적인 손실을 볼 수 있는 패턴으로 악의 구렁텅이로 빠져가는 그런 패턴으로 계속적인 매매가 된다. 그렇게 되면 손실도 커지는 매매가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용한 자리에 진입을 해서 편안하게 매매하시는 게 가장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그래서 한 10개에서 20개 종목 한번 잘 둘러보시면서 본인의 기준에 맞게 잘 대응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네요. 네, 이렇게 앤트박 관심 종목들 한 주간 잘 흘러갔고요. 다음 한 주에도 좋은 수익 나오면서 여러분들에게 계좌에도 빨간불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